안녕하십니까. 여행작가 대양TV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얼굴을 안 보여드립니다만 오우개님하고 내마음님하고 막걸리 한잔 때리겠습니다. 예. 약오르면 진영방송입니다. 오늘은요, 오우개님, 내마음님이 강원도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너무 즐거운 마음으로요, 저희는 맛있는 음식을 먹기로 했는데요. 오늘도 물고기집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잘 아시죠? 오늘 메뉴는요, 알탕 2인분과 송어물회 2인분 그리고 막걸리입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우개님. 아유, 감사합니다. 이야, 이게 송어물회.
이게 뭐예요, 이게?
송어물회.
아니, 빨간 거요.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알탕. 이야. 이곳 물고기집은요, 정말 맛과 가성비가 너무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오우개 가수님과 내마음님, 미왕님, 그리고 여행작가 대양TV는요, 오늘도 물회를 먹고 먹고 또 먹고, 알탕도 먹고 먹고 또 먹고, 당연히 막걸리도 마시고 마시고 또 마시면서 빨리 감기를 하겠습니다. 왜냐면 먹는 시간이 너무 길다 보니까 부득이하게 맥이 끊기지 않도록 빨리 감기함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은 100배속입니다. 이 기회를 빌어서요, 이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오우개님, 내마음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너무나 고맙습니다. 잠시 알탕의 비주얼을 보실까요? 너무나 좋았습니다. 음악과 함께 알탕의 비주얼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안주가 있는데요. 당연히 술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막걸리 오우개님하고 부지런히 먹어보겠습니다. 정말 맛있는 막걸리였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막걸리와 어울리는 물회도 잠깐 보실까요? 정말 시원한 송어 물회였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더빙을 많이 할 수밖에 없었고요. 음식을요, 눈으로 먹는다 이런 표현 아시죠? 정말 맛있게 눈으로 먹었습니다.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또 다시 빠르게 감기를 하겠습니다. 이날 오우개님과 정말 진지하고 즐거운 대화를 나눴고요. 우리 내맘님과도 활기차고 행복한 대화를 나눴습니다. 여행작가 대항TV와 여행도 정말 좋은 시간을 보냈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요. 지금 다시 맥이 끊이지 않는 함정에서 빠르게 50 배속하도록 하겠습니다. 먹는 시간이 매우 길었다 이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뜨거운 뜨거운 알탕을 먹고요. 시원한 물회를 먹으니까요. 정말 기분 좋은 기분 좋은 식사와 아울러서요. 정말 맛있는 수다를 즐길 수 있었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왕님과 여행작가 대왕 그리고 내 마음 님 그리고 오우개님 정말 맛있게 알탕을 먹고 먹고 또 먹고 물회를 먹고 먹고 또 먹고 아울러서 막걸리도 마시고 마시고 또 마시면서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기는요, 강원도 원주시 소초면 서동로 55호 물고기집이라는 곳입니다. 물고기집입니다. 여기는요, 치악산하고요 얼마 안 걸리는 아주 가까운 장소에 있다 이 말씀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치악산 오시는 분들 한 번쯤은 들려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계속 이어서 보실까요? 그러면 함께 보실까요? 출발! 출발! 참고로요, 오우개 라이브님의, 오우개 가수님의 실방 시간을 알려드릴게요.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 밤 9시에 오우개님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당연히 내 마음님도 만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시간이 되시고 기회가 되시는 분들이라면 힐링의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 밤 9시부터 오우개님께서 여러분들을 두 팔 벌려 환영하십니다. 정말 좋은 시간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요. 오늘도 오우개님, 내 마음 님, 예왕님 그리고 여행작가 대항TV는 우리 모든 유친분들, 구독자분들을 사랑한다, 모든 인연을 소중히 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잠시 잠시 멍을 때려보시겠습니다. 출발! 출발!
이제 총평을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우개 님, 내 마음 님 감사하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총평을 말씀드릴게요. 물회는요 정말 시원하고요. 민물 물고기인데 이렇게 맛있는 물회가 될 수 있구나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정말 맛있는 물회였다 이렇게 총평할 수 있고요. 알탕은요 두말할 나위 없이 밥으로도 안주로도 손색이 없다. 다시 말하면 식사를 해도 술을 먹어도 맛있는 음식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행작가 대항TV는 혹시라도 유친분들을 만나게 되면, 구독자분들을 만나게 되면 꼭 커피 한 잔은 대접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말씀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행작가 대항TV는 모든 인연을 소중히, 매우 소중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행작가 대항TV는 매일매일 한 편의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 그러므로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의 끊임없는 지도 편달이 꼭 필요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많은 지도 편달을 꼭 부탁드립니다. 인사드리고 조용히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모두 모두 행복하십시오. 참, 물고기집은요, 치악산 입구 구령탐방센터 입구에 있는 곳입니다. 강원도 원주시 소초면 서동로 55호에 위치해 있습니다. 시간 되시면 들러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삶이 힘들고 지쳤을 때 출발. 행복이 가득한 오늘이 함께하는 여행작가 대왕TV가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